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이제 광야 또는 사막을 여행을 많이 하죠. 뭐 별빛도 바라보고 또 사람들이 없는 이 적막한 곳에서 고독을 즐기기도 하는 많은 여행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행의 목적이 아니라면 이 광야나 또는 사막길은요, 굉장히 고독하고 외로워요. 성경에도 보면 많은 광야들이 등장합니다. 구약 성경에도 보면 아란 광야, 수르 광야, 에돔 광야, 신 광야. 모세가 이제 사십 년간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통과한 신의 광야도 있죠. 또 신약 성경에 보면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낙대 털옷을 입고 예수님을 예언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금식을 하시고 시험을 받으십니다. 사도 바울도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죠. 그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바로 가지 않고 아라비아 광야로 가서 기도와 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배경은요, 브엘세바라고 하는 광야예요. 여러분, 여호수아 강론할 때 기억나십니까? 예, 제일 북단 끝이 단, 제일 밑에가 이 브엘세바죠. 그래서 여러분, 약속의 땅을 이야기할 때 항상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고 하는 이 표현을 쓰잖아요. 자, 그러면 이 브엘세바, 일찍이 믿음의 조상이었던 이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암양 일곱 마리를 주고 삽니다. 그리고 그 우물을 확보를 해요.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삭, 야곱에 거쳐서 삼 대가 그 브엘세바 광야에서 지내요. 아브라함도 이 브엘세바에 지내다가 죽고 나중에 이제 헤브론에 장사되죠. 뿐만 아니라 이삭도 이곳에서 먼 지평선을 바라보면서 이 하란에서 아리따운 리브가가 오기를 기다렸고요. 에서가 또 사냥을 하던 어떤 주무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의 동생 야곱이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을 속이고 음흉한 거래를 하는 곳이기도 하죠. 그러니 여러분, 이 브엘세바라고 하는 것은 이 족장들의 삶과 애환이 서려 있는 곳이에요. 그들의 그 파란만장한 삶의 스토리가요, 이 브엘세바라고 하는 이 광야에 녹아 있어요. 그러면 이 브엘세바 가운데 등장했던 이 구약 성경의 세 인물을 한번 만나보면서요, 오늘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과연 뭔가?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며 이 고독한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그러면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여러분, 창세기 십육 장에 가보면 첫 번째 주인공은 하갈입니다. 예, 여러분 잘 알다시피 하갈은 원래 사라의 여종이죠. 자, 애굽의 출신이었고요. 그런데 본처 사라가 애를 낳지 못하자 첩으로 하갈을 들이게 되고요. 결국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들을 낳자 기세등등하죠. 그러자 주인이었던 여주인 사라가 그를 이 아브라함의 기세로 그녀를 이렇게 쫓아내고 몰아냅니다. 임신한 상태에서 쫓겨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또 가출을 해요. 자, 이스마엘이 사라가 낳은 자식 어린 이삭을 자꾸 희롱하고 괴롭히는 겁니다. 가만히 둘 수 없죠. 사라도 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그를 또 핍박합니다. 이게 계기가 되어서 또 두 번째 가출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 복잡한 그 인생 가운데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야, 내가 네게 후손에게 복을 주겠는데 지금 너의 아들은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이란다. 아브라함은 이제 그 하갈과 그 아들 이스마엘의 어깨에다가 물 한 부대와 떡을 주어서요 내보내요. 말하자면 이게 마지막 위자료인 셈이죠. 그 둘은 이제 광야에 나가서 부둥켜 안고 울어요. 모자란 이 내리쬐는 떼약볕 아래에서 서로 마주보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죠. 어쩌면 이 아랍인들의 분노가 여기서부터 서려 있는지 몰라요. 야곱은요, 이제 창세기 사십육 장에 또 브엘세바 사건의 두 번째 주인공인데요. 아버지를 속이고 어머니의 그런 근심거리였던 야곱이 자신의 아들 때문에 평생 한을 안고 살아가요. 훗날 죽었던 그런 요셉이요, 아, 저 애굽의 총리 대신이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죠. 그래서 온 가족이 다 그 가뭄 때, 흉년 때 약속의 땅으로 이제 이주를 합니다. 그런데 선뜻 나서기 힘들죠. 왜냐하면 거기서 삼 대 이상 자라왔던, 그리고 정착했던 땅이에요. 그 브엘세바를 떠나서 이제 고센 땅으로 가려고 할 때 마음이 선뜻 이렇게 나서지 않습니다. 무거워요. 이게 브엘세바에서 마지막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려요. 그날 밤 하나님께서 이상 중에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하죠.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고 너로 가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여러분, 이 브엘세바는 야곱에게 있어서 그의 자손들과 함께 이제는 힘차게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떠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인물을 볼까요? 여러분, 선지자 엘리야 잘 아시죠? 열왕기상 십구 장. 엘리야는 이스라엘 역사 중에 가장 잔인한 폭군이었던 아합, 그 당시 때 영적으로 힘들었던 그 시절에 사역을 했던 사역자입니다. 엘리야는요, 온 이스라엘 지켜보는 이 갈멜산 저 꼭대기 전투에서 팔백오십 대 일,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깁니다. 승리를, 대승을 거둡니다. 그리고 그 시냇가에서 대단한 그 영적 전쟁을 벌였던, 그 패배했던 이방 선지자들을 다 처참히 죽입니다. 이 전쟁 이후에 엘리야가 승리하면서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유대 땅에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외에 다른 이방 신들은 다 이렇게 패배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왕비였던 이세벨이 가만히 있지 않죠. 자기가 이방 신들의 이 사제들, 신전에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을 돈을 들여 막강한 그런 돈을 들여서 초청해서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런데 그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죠. 내가 이 원한을 풀기 위해서 자객을 보내어서 꼭 내가 엘리야를 죽일 거야.
이런 명령이 떨어져요. 이 소식을 접한 엘리야가요, 화급히 다급하게 도망을 가요. 숨은 곳이 어디입니까? 브엘세바 광야, 로뎀나무 아래에 그는 누워 있습니다. 로뎀나무라고 하는 것은 쉼이 있고 평안이 있는 곳이 아니라 아주 처절한, 내가 이제 하나님, 그냥 저들의 손에 죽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저를 좀 데려가세요, 끝장 기도를 하던 곳이 어디예요? 로뎀나무예요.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엘리야에게는 갈멜산에 있는 그런 승리의 영광, 사람들의 환호도 더 이상 없습니다. 자기를 지켜 세워주던 지도자로서 인정해주던 그런 인정도 없고요. 또한 멀리서 그런 사람들의 환호를 받는 지도자도 이제는 더 이상 안, 광야의 그 앙상한 나무 아래에서 메마른 땅 그 위로 부는 찬바람, 멀리서 들려오는 무시무시한 그 짐승의 소리뿐이에요. 여러분, 이곳에서는요, 영적 거장이었던 그 엘리야, 그 이방 신의 사제들 앞에서 당당하게 목에 핏대를 세우며 승리를 거두었던 그런 선지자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상의 나그네 길을 걷는 모든 하나님 백성들은 한편으로 구원받은 이런 환호, 승리, 기쁨, 환대가 있기도 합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여전히 우리는 좌절하기도 하고요, 낙담하기도 하고요, 자기만의 깊은 그런 아픔과 약함과 괴로움을 붙들고 지니고 살아가요. 아랍의 조상이었던 이스마엘과 하갈, 그리고 이스라엘의 국부였던 대표적인 족장 야곱, 그리고 가장, 가장 암흑한 이 시기에 선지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말의 희망을 주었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주었던 선지자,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도 브엘세바 그 광야에 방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만 광야에서 방황을 합니까? 우리도 여전히 우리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은 광야를 만나고 메마른 땅을 만나고 사막을 만나게 되죠. 그러기에 우리는 모두가 다 광야를 걷는 나그네 길이에요. 우리는 다 광야 인생에 있습니다. 선지자 엘리야였던, 또는 족장이었던, 또는 천대받는 이방인이었고 비주류의 인물이었던 그 인물들에게도 여전히 그들은 광야 길을 걸어가요. 하나님은 그런 광야를 걸어가는 새 인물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요? 먼저 여러분, 이 브엘세바에서 통곡하고 있는 하갈과 이스마엘, 서로 마주보며 모자가 애절하게 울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죠. 아브라함도 사라도 그 모든 가정도 다 외면하여 광야로 내쫓았지만 하나님은 보고 듣고 계셨어요. 처음에는 에이, 이 가정, 이 집구석 나 이 떠날 거야, 본인이 원해서 가출을 했어요. 두 번째는 그게 아니죠. 사라가 내쫓아요. 위자료가 물 한 부대, 떡 한 덩이.
여러분, 이 강제 이혼을 당하고 이 아이와 손붙잡고 지금 광야에서 울고 있는 그 비의 그 아픔, 얼마나 알 수 있을까요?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헤아릴 길이 없겠죠. 정말 기댈 구석이 없어요. 가정도 없죠. 남편도 없습니다. 자기는 하녀치고는 잘 나가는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건 과거 일입니다. 어느 날 문득 자신의 모든 위치, 누리던 것, 남편의 사랑, 자식으로부터 애틋한 그런 정, 보금자리, 모든 것들이 다 빼앗긴 채 지금 그는 허허벌판에 홀로 바람을 맞으며 이 아들과 함께 있어요. 이 광야에 움막이라도 있으면, 잘 곳이라도 있고 먹을 것 또는 물이라도 있으면 마음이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내 운명이 이렇지 하면서 체념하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목마르다 보면 그러다 내가 뭐 죽으면 그만이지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자신 옆에는 그런데 이스마엘이 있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기 자식이 이스마엘. 이를 두고 혼자 또 죽을 수는 없죠. 여러분, 세상의 어느 부모가 자식이 지금 배고프고 목말라 죽어가는 이 광경을 지켜보면서 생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런 슬픈 상황에 모자가 이 존재의 그 벼랑의 끝에 함께 서 있어요. 자, 그런데 자비의 하나님이요 긍휼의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들을 보시고 그들의 울음소리를 듣고 계셨죠. 처절한 절규를 듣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이 계시의 앵글은요, 항상 그 주류의 인물, 잘나가는 약속의 사람들만 비추는 게 아닙니다. 창세기의 이 카메라 앵글은 두 번이나 광야로 쫓겨났던 이런 하갈에게도요, 그 카메라 앵글을 비추며 따라가고 있어요. 좋죠. 우리가 기왕이면 우리가 그 주류의 인생을 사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이런 비주류냐 주류냐 가리지 않고 은혜의 햇살, 은혜의 햇빛을 우리들에게 비춰주세요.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은 승리한 사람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패자에게도 하나님의 위로와 눈물이 언제나 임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그 아이의 울음을 들어줍니다. 그 눈물을 닦아줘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샘물을 발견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이런 존재적인 벼랑 끝에 서 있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수능을 앞둔 수험생도 마찬가지요. 단 한 번의 이 기회를 통해서 내 인생의 어떤 당락이 결정되는 것처럼 느껴져요. 여러분, 혼자 공부를 하고 혼자 시험을 치러가는 이 모든 일들이 홀로 내가 이 광야에 서 있는 듯한 외로움과 고독한 일이죠. 그래서 힘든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버림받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으며 세상에 이 눈물 한번 흘려보지 않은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겉은 우리는 다 멀쩡해 보여요. 겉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몸이 아파서 우는 사람, 또 마음의 상처를 받아 우는 사람, 사는 게 지금 너무 힘들어서 우는 사람들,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버림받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신받아서 속으로는 막 엉엉 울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다윗이 말한 것처럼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런 고백처럼 우리는 이 애가를 부르는 게 우리 인생이고요, 또 고라의 자손의 시처럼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는 게 우리의 인생의 나그네 길이에요. 우리는 그 약속을 믿어요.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한 것이 없는 그곳, 그 천국을 믿, 믿어요. 하지만 우리는 아직 이 천국에 이르지 못했죠. 여전히 우리는 눈물의 골짜기, 이 광야를 지나가는 인생이지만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하갈과 그리고 이스마엘이 이 광야 한가운데 서서 추위에 부르르 떨고 목마름과 배고픔 가운데 있을 때에 여전히 자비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께서 그들의 절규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셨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그 인생 가운데 어떤 슬픔과 어떤 애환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여러분의 그 절규를 하나님께서 친히 들으신다는 사실 믿으시고요, 그런 하나님의 위로와 또한 따뜻한 하나님의 격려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야곱을 한번 볼까요? 브엘세바에서 야곱은요, 마음이 너무 무거워요. 사랑하는 요셉을 만나러 간다는 즐거움, 기대감도 있겠지만 할아버지, 아버지와 함께, 그 형과 함께 갈등도 있었지만 삶에 어떤 애환이 묻어있고 정이 묻어있는 곳이 이 브엘세바입니다. 그런데 이 낯선 곳을 향해서 가고 이 고향 땅을 지고 간다는 것, 여러분 우리가 고향을 버리고 떠난다는 것, 이 존재의 뿌리가 흔들리는 것 똑같죠. 우리가 지금 잠시 떠나서 남자가 이 군대 가는 것도 힘들고요, 또 여자분들도 한번 이렇게 시집 가는 것도 굉장히 그 마음에 예, 흔들림이 있잖아요. 자, 그런데 그 그날 밤 괴로워하고 힘들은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다. 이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일까요? 야곱은 지금 광야에서 혼자라고 생각해요. 자신은 집에서 떠나왔죠. 고독해요. 혼자 있으니 바로 고독하고 성전이나 뭐 집 이런 곳에만 하나님이 계시지, 이런 변방에, 이런 구석에 광야에 하나님이 계시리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요, 집을 떠났고 홀로 있고 또 하나님이 없다는 이 고독, 삼중고의 고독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영적인 고독, 하나님께서는 성전에만 계시고 우리 집에만 계시지 이런 광야, 이 험난한 고생길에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곳에서 하늘 사다리가 연결되죠. 다리는 사람들과의 관계, 또 서로를 이어지는 횡적인 어떤 관계라면, 사다리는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땅과 하늘이 맞닿는 그런 연결고리죠. 여러분, 자신은 지금 혼자 도망왔고 또 혼자 왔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따라오셨어요.
근데 광야에 하나님께서 계실 줄 몰랐죠. 그 하나님을 만나요. 야곱아, 네가 누운 땅이 바로 내 땅이 될 거야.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어디든지 같이 갈 거야. 그러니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않을 거다. 이 광야 한가운데 또 야곱에게 이런 위로의 말씀을 해요. 여러분, 이 베델이라고 현장, 이거 브엘세바. 여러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향해 그런 위로의 약속의 말씀을 해요. 내가 너와 함께하고 애굽에 같이 가겠고 내가 너와 동행하여 여기까지 다시 인도하여 약속의 땅에 이를 거야. 여러분, 괴롭고 홀로 있을 때 옆에 누군가가 친구 하나만 정말 따뜻한 위로를 해준다면 여러분 얼마나 위로가 되고 마음의 안정감이 찾아옵니까? 이런 점에서 여러분, 야곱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죠. 베델, 브니엘, 브엘세바, 어떤 광야를 가더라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동행하셔서 이런 위로의 말씀을 줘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임마누엘 하겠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겠다. 여러분, 이게 바로 신약의 성도고 그리스도인에게 받은 약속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우리 엘리야를 만나볼까요? 그는 너무 탈진했어요. 그는 선지자였죠. 그는 이제 생을 끝내고 싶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내가 도 이세벨의 칼에 죽느니 그냥 하나님 내 영혼을 데려가세요. 끝장 기도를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다르죠. 거기서 그를 먹이시고 또 마시게 하셔서 호렙산 가운데 불러내셔서 다시 탈영했던, 이탈했던 사역의 현장 가운데 힘을 북돋게 하고 용기를 주시고 다시 사명을 불러일으켜서 예루살렘 가운데 그가 선지자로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힘있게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그를 세워줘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백성들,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 이 광야에서 그들이 짐승의 밥이 되거나 아니면 그곳에서 굶어 죽게 내버려 두시지 않아요. 그렇게 인생을 끝나는 그런 경우는 없죠. 오늘 하나님의 이 성경의 이야기 가운데는요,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이 엘리야를 다시 사용하시고 야곱에게 용기를 주시고 하갈과 이스마엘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살 길을 열어주세요. 그에게 다시 소망을 주셨듯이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런 반전의 주인공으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세요? 광야는 지금 여기 우리 삶에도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광야가 있습니다. 하갈과 같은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도 있고요, 또 야곱과 같은 아주 힘있고 유력한 족장들에게도 있고요. 너무나 열심히 사역을 하다가 탈진하고 자신감도 있고 또한 위축된 이런 선지자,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도 주의 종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말씀 하나 보면요, 시편 백삼십육 편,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내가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이 구약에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 성도들에게 하셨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수험생들, 학부모들 광야의 한자락 가운데 오히려 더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그 위로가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요. 우리가 어떤 일에 닥쳐도요, 인내하고 흔들리지 말 것은 어떤 절망과 사망의 그림자가 오늘 우리들에게 닥쳐오더라도, 내 삶에 들이온다 할지라도 이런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도 오늘 하나님께서는 반전의 드라마를 연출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요, 담대하게 인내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